오늘은 종교개혁 오백팔 주년 기념 주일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하면 개신교라고 생각하는데 이천 년 교회 역사 속에서 이 기독교는 세 개의 큰 교파로 분류됩니다. 그 첫째는 천주교회입니다. 영어로 Roman Catholic Church라고 하고, 또 다른 기독교 교파는 정교회입니다. Orthodox Church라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개신교회입니다. 영어로 Protestant Church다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교회는 감리교회인데 이 감리교, 또 장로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 이 모든 교파들은 모두 개신교회에 속합니다. Protestant Church예요. 저항하는 거예요. 뭐에 저항할까요? 타락했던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한 저항으로 시작한 교회가 개신교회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오백여 년 전에 출발한 겁니다. 이 개신교회가 가지고 있는 종교개혁의 정신이 다섯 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화면에 준비했는데 그 첫째는 오직 믿음이에요. 라틴어로 솔라 피데 이렇게 됩니다. 둘째는 오직 은혜입니다. 라틴어로 솔라 그라시아 이렇게 읽어요. 세 번째가 오직 말씀입니다. 라틴어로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읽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Soli Deo Gloria 이렇게 다섯 가지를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삼고 있습니다. 왜 이 다섯 가지 정신을 기억해야 되냐면 맛을 잃은 소금 할 때 그 소금의 맛이 이 다섯 가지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맛을 잃은 소금이라고 비판을 받는 이유는 이 다섯 가지 소금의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강릉 예향교회가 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신앙의 본질을 회복, 회복하고 진정한 교회로 거듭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종교개혁의 사건입니다. 성경엔 두 번의 큰 종교개혁이 있었는데 하나는 오늘 읽은 이 히스기야의 종교개혁과 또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여러 산당을 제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아무리 좋은 것도 오랜 세월이 지나면 변질되고 빈 껍데기의 형식만 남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새롭게 하셨어요. 히스기야는 산당과 주상, 목상과 같은 모든 우상들을 철폐했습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주목할 점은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그때까지 분향하고 있으므로 그것을 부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순 것을 가리켜서 느후스단이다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이 느후스단의 이름의 뜻은 놋 조각이란 뜻입니다. 이건 그냥 놋 조각일 뿐이지 너희가 경배할 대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오 절도 다시 한번 그 뜻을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 길로 쫓아 에돔 땅을 둘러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행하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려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하매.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길이 험난하니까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표면적인 이유는 뭐라고 그럽니까? 길이 험하고 물과 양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크신 권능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감사를 잊어버린 자리에는 어김없이 불평과 원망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시는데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아멘. 누가 불뱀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징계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을 때 그 백성들을 징계하시고 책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신 목적은 뭡니까? 죽이려고 그러신 게 아니에요. 그 백성들을 돌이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디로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잃어버린 은혜를, 잃어버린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행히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살 길이 바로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달아.
장대 위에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하나님께서 불뱀의 형상을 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매달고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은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사망에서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겁니다. 굉장히 단순한 말씀이에요. 하지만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놋뱀이 아닙니다. 여러분, 놋뱀을 만들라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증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왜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부쉈습니까? 그리고 놋조각일 뿐이라고 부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은 놋뱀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대로 준행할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구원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지 말고 뭘 봐야 됩니까? 달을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 손가락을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놋뱀을 받아보면 살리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놋뱀을 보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러잖아요. 여러분, 보배는 그 질그릇이 아닙니다. 질그릇은 뭐예요? 그 보배를 담고 있는 그릇일 뿐입니다. 보배는 뭐가 보배입니까? 질그릇 안에 있는 보배가 보배인 줄로 믿습니다. 개신교회라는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개신교의 정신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개신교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앞에서 배웠죠. 다섯 가지 기억하십니까? 개신교의 첫 번째 정신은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입술로 주여 주여 하는 믿음 아니죠? 우리가 배웠잖아요. 믿음에는 적은 믿음도 있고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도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은, 여러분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라고 배웠잖아요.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라고 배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믿음이라고 배웠어요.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는 겁니까? 율법을 듣는 게 아니라 율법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행합니까? 믿는 사람이 행해요. 이 믿음 어떤 믿음이라 그랬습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에요. 고난을 이기는 정금 같은 믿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믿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주일학교에서 즐겨 부르는 찬송 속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의 진수가 담겨 있어요. 제가 어릴 적부터 많이 불렀던 찬송인데 여러분 아실 거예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뭘로 간대요? 믿음으로. 여러분, 오직 믿음이라는 건 또 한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세상의 물질, 돈이죠. 명예, 지식, 힘이나 권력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 이 얘기를 하는 거 하니? 타락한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세상적인 교회였어요. 정치와 결탁했고요. 부를 추구했어요. 높고 큰 예배당들을 짓는데 온 힘을 기울였어요. 그래서 타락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를 가리켜서 타락했던 중세교회보다 더 타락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믿음보다 세상적인 부와 권세를 더 추구해요. 크고 화려한 예배당을 짓고 세상의 정치 권력과 야합해요. 여러분 뉴스를 보면 나오잖아요. 그건 개신교의 정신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믿음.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개신교의 두 번째 정신은 뭡니까? 오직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신앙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과 일맥상통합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농사를 지으셨어요. 근데 그분이 했던 말이 잊을 수 없어요. 목사님, 농사일은 농부들의 수고가 오십 퍼센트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은 틀린 말이에요. 엉터리 계산이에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나의 공로나 열심, 노력으로 쟁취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선물이에요. 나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신앙생활은 율법주의에 빠져요. 여러분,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상을 받거나 벌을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한 주간 동안 나의 삶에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봉사와 예물은 물질적인 세상의 복을 더 받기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기쁨의 헌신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공로를 내세우는 이 공로주의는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사람에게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중심을 반듯하게 세워나가는 거라고 배웠잖아요. 그런데 이 외식하는 신앙은 겉보기에는 그럴듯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나 저분을 좀 본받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깜쪽 같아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내 공로를 내세우는 신앙에는 은혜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열심히 해서 얻은 건데 거기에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내 공로를 내세우는 신앙생활에는 은혜가 없으니까 감사가 없어요. 감사할 게 뭐 있습니까? 내가 잘해서 얻은 건데. 감사가 없으니까 기쁨이 사라집니다. 무엇보다 공로를 내세우는 신앙을 잘 보니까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해요. 그래서 스스로 교만해져 가지고 나보다 잘하면 어떡합니까? 시기해요. 나보다 잘못하면 어떡합니까? 정죄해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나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개신교의 세 번째 정신은 오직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와 신앙의 유일무이한 기준은 성경입니다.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가 타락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제쳐둔 거예요. 그리고 세속적인 가치를 쫓아갔어요. 세상의 풍조를 따라갔습니다. 오백 년 전 종교개혁이 특징이 있는데 사제들의 전유물이었던 라틴어 성경을 누구나 읽을 수 있는 모국어 성경으로 번역한 일입니다. 여러분, 원래 성경은 라틴어로 되어 있어요. 아까 솔라 피데 이게 라틴어거든요. 일반 사람들 읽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읽어요. 라틴어 성경은 사제들만 읽을 수 있었거든요. 자기들이 읽어주고 싶은 것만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말씀을 제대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오늘날 똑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성경을 취사 선택해서 읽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의 종교개혁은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목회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갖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면 삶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강릉 예향교회가 지난 이십 년 동안 추구했던 한결같은 비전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강릉 예향교회 말씀학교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말씀으로 돌이키는 길잡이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스위스의 종교개혁가였던 쯔빙글리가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개혁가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쯔빙글리는 세 가지 종교개혁의 정신에 한 가지를 더했어요. 그게 바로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모든 정치나 종교가 타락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건 사람을 우상화하고요, 신격화예요. 교주를 메시아로 주장하는 이단 사이비처럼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황의 무오설을 주장하면서 교황을 신격화했어요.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는 각 교회마다 교황이 있다고 할 정도로 사람 중심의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다양한 개신교의 교파가 있는데 그 교파마다 저마다 직제가 있거든요. 크게 셋으로 구분됩니다. 첫째는 감독제 교회가 있어요. 목회자 중심의 감리교회가 대표적인 감독제 교회입니다. 두 번째로 장로제 교회가 있어요. 장로님들을 중심으로 한 장로교회가 대표적인 장로제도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가 있는데 회중제 교회예요. 평신도 중심의 침례교회가 대표적인 회중교회입니다. 개신교의 특성이에요. 어느 게 더 좋다, 어느 게 더 나쁘다 그런 건 아니고 서로 다른 차이점이 있지만 모든 교회가 지켜야 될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든 교회의 주인은 목회자도 아니고요, 장로님도 아니고 평신도 회중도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 왕으로 그리스도로 섬겨야 됩니다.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는 언제나 거룩했지만 사람이 교회의 머리 노릇하면 반드시 타락했어요. 이게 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검증된 말씀입니다. 개신교의 마지막 정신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자기 과시가 아닙니다. 자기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자기를 부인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종교개혁의 오 대 정신은 우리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소금의 맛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이 주일에 우리의 저마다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사람이나 물질을 더 의지하고 믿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은혜보다 나의 공로를 앞세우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쫓기보다 내 판단과 내 경험을 내세우며 상황 따라 형편 따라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 내 이름과 내 영광을 추구하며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는 신앙생활은 아닌지 나 자신을 깊이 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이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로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찾아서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히스기야가 아멘. 히스기야의 믿음을 증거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준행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그 믿음의 결과가 무엇인지 칠 절로 팔 절에 기록되는데 우리 계속해서 열왕기하 십팔 장 칠 절로 팔 절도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심에 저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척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저는 히스기야에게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복드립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가 하는 일들마다 복되게 하시고 지경을 넓혀 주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히스기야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이 전하는 영원한 언약이에요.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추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라기는 이 종교개혁의 정신을 붙잡고 주님이 동행하심으로 형통케 되는 삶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